Pas trop grande, mais à huile.
응. 좀 봐주세요. 우리
Alors, t'as vu là, ça
인사부터 드리고.
stabilisateur.
응?
Regarde.
여보?
C'est-à-dire qu'il va bouger dans tous les sens, le bras, mais le téléphone reste comme ça.
로빈?
아저씨가 뭐라 하는데?
아, oui.
왜?
<laughs> 이게 맞나?
Je sais ça parce que Pierre-Alexandre en a un.
아무도 안, 오, 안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어허.
어, 인사부터 드리고. 아, 이 canard.
Bonne année. <laughs> Salut.
응.
Un canard.
어, 들어왔다.
아저씨도.
응.
<laughs>
백루치아님 들어오셨어요.
어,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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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지금 생투앙 벼룩시장에 왔습니다. 에드몽님 안녕하세요. 저희가 계속 방송이 왔다 갔다 했죠. 뭐 좀 시험해 보느라고 예, 계속 좀 해봤는데 예, 결국은 그냥 평상시처럼 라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생투앙 벼룩시장에 와 있고요.
안녕하세요.
이제 생투앙 벼룩시장 한번 좀 돌아보면서 여러분들께 어떤 물건들이 있나 좀 설명드릴 건데, 저 옆에는 지금 유럽 사는 남자 로빈, 예, 함께 저희와 돌아보려 왔고, 그리고 역시나 이제 김선영 가이드, 그리고 장혜란 가이드.
안녕하세요.
예. 아, 로빈님 아까 맞아요.
네, 저는 그 프로그램을 오늘 처음 다운받아서 시험 삼아 해봤습니다.
음. 네.
오늘 처음은 아니지만 어쨌든.
음. 지금 프랑스 현지 시간은 열한 시 이십 분인데요. 이제 저희가 한번 돌아볼 거예요. 어, 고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저희 이제 카메라를 후면으로 바꿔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디부터 가볼까요? 아, 정면에. 지금 우리가 돌아보 지난주 방브벼룩시장과 방브에서 가장 유명한 이제 이곳이 우리나라 동묘랑은 좀 느낌 다르게 아예 점포들이 이렇게 다 있어요.
좀 을지로 느낌.
예, 을지로.
그래서 이제 방브벼룩시장 같은 경우는 그 시간에 맞춰서 그 물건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모였다가 사라진다면 여기는 계속 점포로 남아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들어와서 보고 나갈 수가 있죠.
음. 음.
그리고 항상 그 자리에 있고
예. 주말에만 사실 영업하는 게 아니라 평일에도 생투앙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는, 예, 여는 경우도 있어.
월요일까지만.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근데 월요일에 오시면 사실 문 닫는 가게들이 많아서 주말에 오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음.
그리고 방브벼룩시장은 딱 시간이 정해져 있죠.
네.
오전 아홉 시 정도부터 시작해서 오후 두 시면 마감을 하는데 여기는 그런 건 없어요. 그래도 저녁 때까지 하니까 조금 시간적 여유가 넉넉해서 좀 편하게 둘러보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음. 어, 소리가 조금씩 끊기세요?
앞으로 가볼까요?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야외라서 어, 파리에 하지 않다 보니까 조금 소리, 소리가 어, 김선영 가이드님 방송 상태 원활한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어, 음식기들. 아, 버퍼가 조금씩 생기. 어, 잠시만요.
Si je peux vous aider.
아, 네, 메시야. 어, 와이파이를 제가 좀 껐어요. 제가 그 포지로 좀 바꿨고요. 그 김선영 가이드님 한번 확인해 주시고 방송 상태 어떤지.
버퍼링이 좀 심하네요. 좀 빨리 벗어날까요?
아, 아 그래요? 아니 벗어 아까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었어서 그래요. 지금 제가 와이파이 껐고 포지로 바꿨어요.
음, 여기 바가 좀 약해요.
음.
이제 좀 잘 되네.
음. 방금 와이파이가 갑자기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버퍼가 있었는데 아마 이제 괜찮아질 겁니다, 여러분들.
음, 소리도 잘 들려요.
어, 좀 천천히 돌아보면 안 돼요? 너무 빨리.
화면을 좀 올려주세요. 너무 바닥을 비추시니까.
그러니까 좀 천천히 가면 안 돼요? 왜 이렇게 빨리 가세요?
네, 화면을 좀 올려주시라고요.
그러니까 좀 천천히 가면 안 되냐고요?
<laughs> 화면을 올려주세요.
좀, 좀 돌아보게 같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게, 가게들마다 좀 특색 있는 물건들을 판매하긴 하는데 어, 사실 병, 방브 벼룩시장에 비해서 규모가 훨씬 거대해요. 이 생투앙 벼룩시장이. 그래서 어, 방브 벼룩시장 같은 경우에는 워낙 운영 시간도 짧고 대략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운영하고서 주말에 이제 파하게 되는 시장인데, 이곳은 상설 전시관들이 많다 보니까 하루 종일 돌아보셔도 괜찮아요. 음. 옛날 엽서들 이 유로에 판매하기도 하고. 음. 여기 차, 뭐야 그 초, 초 놓는 거죠 이거.
음, 그런가 보네요.
이게 다 합쳐서 육십 유로라고 하는 건가?
그러겠죠?
프랑. 어.
다시 껐다. 아, 예. 제제제님 안녕하세요. 여기 방브벼룩시장이란다. 생투앙 벼룩시장, 생투앙 벼룩시장이고요. 저희가 지난주에 갔었던 그런 좋아하는데 엊그제부터 일월 육일부터 프랑스에서는 galette des rois라고 하는 케이크를 먹어요. 근데 그 케이크 안에 이런 이 fèves라고 하는 도자기 인형들이 들어있는데, 어, 예? 예. 왜요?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음, 그릇들?
블루베리. 블루베리 파이예요. 그릇이.
어, 여기 하나에는 오 유로고 세 개에 십 유로에 파신대요.
그릇들.
음, 그릇들을.
이건 이십오 유로예요.
음, 고, 고, 요 뚜껑이랑 같이 있으니까 이건 이십오 유로고 이 그릇들을 하나에 오 유로, 세 개에 십 유로에 파신다고 하네요.
음.
음,
이거 뭔지 아세요?
저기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는 집 바깥에,
청소하는 거?
진흙, 진흙 닦는 거예요.
음, 요거
음.
신발 진흙 털어내는 거.
여기, 음, 여기. 어, 지금 로빈과 함께 있습니다. 저희
네, 저기 보시면 어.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입구예요.
아, 근데 지금 상인들이 지금 출근하는 느낌이에요. 다 인사하고.
음, 저희가 현재 시간 열한 시 좀 삼십 분가량 돼가고 있는데 이제 다들 매장들이 오픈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보시면 여기 베르네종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여기 생투앙 벼룩시장이 약 삼만 제곱미터 어마어마한 규모인데 그게 다 똑같은 시장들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각각 하나의 특색을 갖고 있는 열다섯 개의 구역들이 모여서 하나의 시장을 이루고 있어요.
음. 음.
그 중에 하나가 요 베르네종이고 여기가 사실 가장 초입에 있어서 처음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좀 보고 가시는 곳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음.
하지만 여기 말고 뭐 폴베르 또는 뭐 니콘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시장들.
가구를 전문적으로 판매한다거나 약간 이런 특성이 있죠.
음. 지금 저희가 있는 이 베르네종이라고 하는 생투앙 벼룩시장의 한 장소는 주로 이런 오브제들 많이 판매하는, 음, 그런 특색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정면으로 한번 계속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스키, 위스키.
위스키 병, 로빈이 좋아하는
저 저거 나중에 살 거예요.
크리스토플?
음,
여기 딱 해라.
바카라 거.
근데 여기 그 역사가 써 있어요. 부르주아 천구백십, 천구백팔십 덴마크에서 크리스티안센이라고 하는 사람. 뭔지 모르겠네.
바카라는 프랑스 건데 좀 뭐 다른, 다른 얘기인가?
바카라는 그냥 그냥 걸어놓은 것 같고 이것도 뭐 뭔지 모르겠지만.
어. 음. 사실 이런 향수병이라던가 이런 위스키병들 같은 경우에는 저 위에 뚜껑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얼만큼 완벽하게 밀봉이 되느냐, 이게 되게 좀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죠. 각 가격
부재.
음. 상태가 왜 원활하지 않지? 어, 지금 여기 버퍼가 계속 심하고 약간 방송 상태 잠깐 방송 껐다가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어, 잠 다시 켜도록 할게요.